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런던 북부에 위치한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리겠습니다. 아스날의 홈경기답게 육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이 가득 찼습니다. 오늘 경기는 아스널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십오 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클리어링. 메시 여기서 뺏었습니다. 길게 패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자, 기회가 왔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아, 멋진 개인기를 보여줬습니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부심 깃발은 그대로입니다. 슛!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자, 기가 막힌 궤적, 환상적인 골이었습니다.
정확하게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아름다운 골이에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주도권 싸움이,
머리로 이걸 막아냅니다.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데이비스, 김민재, 멋진 원투 패스. 공을 돌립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역습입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리오넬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아스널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끊었습니다. 전반전 십육 분이 지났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볼 점유율을 높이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일단 주도권에서 앞서고자 하는 그런 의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주도권을 잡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도 알아야 할 텐데요. 공격에 나서야 할 타이밍에 선수들끼리의 좋은 호흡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리오넬 메시
찔러주는데요.
절묘한 위치 받았는데요. 슛! 위험한 상황입니다.
네이마르, 데이비스, 리오넬 메시. 자, 연결될까요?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열려있는데요. 오른쪽으로 길게 루이스 피고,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메시, 레반도프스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기회인데요. 슛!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슛! 얀 좀머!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아스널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아, 키퍼의 멋진 선방으로 버텨냅니다.
크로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김민재, 이걸 끊어냅니다. 후이 코스타 끊어냅니다. 리오넬 메시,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이어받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부카요 사카 인터셉트합니다. 베켄바우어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후이 코스타, 네이마르, 후이 코스타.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슛! 아, 아쉽네요.
중거리 슛으로 상대방에게 위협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스널 어렵게 막아내긴 했지만 정말 위험했습니다. 알폰소 데이비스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데이비스, 후이 코스타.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 삼 분 정도 남았는데요. 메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자, 받았는데요.
오!
아스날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전반 종료 직전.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아스널 한 점 따라갑니다. 괜찮습니다.
네, 만회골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 경기 재밌어지네요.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알폰소 데이비스 크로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전반전 이 대 일 한 골 차로 끝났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 많이 나왔던 전반전이었습니다.
아, 재밌는 경기네요. 다음 득점을 어느 팀이 성공하느냐에 따라 후반전 경기 흐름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네, 남은 후반전 역시 계속해서 함께 지켜봐 주시죠. 양자 여기서 실수 슛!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슈팅!
왔어요.
아, 볼을 빼앗고 마무리까지 시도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전방 압박이 효과가 있어요. 강하게 압박하면 상대 수비는 당황하게 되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기가 계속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아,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알폰소 데이비스 가로챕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볼 잘 들어갑니다.
오, 쳐냅니다. 네이마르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네이마르 뒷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어요. 때립니다. 칸 선방. 멀리 걷어냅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자, 이거 있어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다시 공 빼앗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리오넬 메시, 부카요 사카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후이 코스타. 자, 때려 슛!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ixty-one thousand fifty-two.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아스널 폭풍 같은 역습 잘 견뎠습니다. 부카요 사카. 자, 연결될까요? 아, 코너킥 선언됩니다.
Substitution.
자, 어디로 공을 줄지. 헤더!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아스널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패스 인터셉트 읽고 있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위치 좋습니다. 아스널 아직은 더 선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로베르 피레스, 알폰소 데이비스 패스 가로챕니다. 요슈코 그바르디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우스만 뎀벨레 길게 뿌려줍니다. 로베르 피레스 뒷공간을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낮게 깔리는 공. 슛! 칸 선방! 잘 막아냈어요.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멋진 선방입니다. 아스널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헤더!
아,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비에이라, 장신을 무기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공을 가져옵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아, 기가 막힌 패스! 디디에 드록바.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때립니다.
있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여기서 점수차를 더 벌리고 싶었을 텐데요. 계속해서 이런 플레이를 하다 보면 기회가 또 올 겁니다.
아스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수비수 없습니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열렸어요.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빠르게 올리죠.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슛! 상대의 공격을 잘 읽어내 한 번 더 슛!
자, 한 번 더.
페널티킥입니다.
아, 이러면 경기 알 수 없게 되겠습니다.
동점 기회입니다. 튕겨나왔습니다. 데이비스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얼리 크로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선수들도 감정을 억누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슈팅 능력이 있으니까 직접 때릴 수 있거든요.
받았어요. 낮게 슈팅! 골포스트 맞았어요. 아스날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입니다. 로베르 피레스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세컨볼 예측이 적중했다고 봐야 되겠죠. 볼에 대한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아스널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 보여주네요.
자, 오른쪽 봤어요.
역습 나가는데요.
스루 패스. 로베르 피레스. 패스 좋은데요.
와!
마라도나!
있어요!
골!
들어갔어요! 와! 대단한 골이에요!
골 났어요. 원더골입니다.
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아스널 역전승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스널로서는 많은 것이 걸린 경기였는데요. 라이벌 매치에서 승리하며 세리머니를 이어갑니다. 선수도 팬들도 최고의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